어? 열쇠 어디 뒀더라? 아까 뭐 하려고 했는데. 뭐였지? 요즘 이런 일 부쩍 늘지 않으셨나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당연히 깜빡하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치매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병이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이 드시는 한 끼 한 접시가 십 년 후 내 뇌 건강을 결정합니다. 하루 한 줌의 견과류, 한 잔의 좋은 기름, 한 접시의 생선이 치매를 막는 강력한 방패가 될 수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들로 뇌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치매는 단순히 기억력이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뇌세포가 서서히 손상되면서 생기는 질환이에요. 국내 치매 환자 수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 약 백만 명, 이천오십 년에는 삼백만 명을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열 명 중 한 명이 이미 치매를 앓고 계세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치매의 약 사십 퍼센트는 예방이 가능한 질환이라는 거예요. 특히 고혈압, 당뇨, 비만, 뇌경색 같은 질환이 치매의 씨앗이 됩니다. 이런 질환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식습관과 깊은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무엇을 먹느냐가 십 년, 이십 년 후 뇌 건강을 결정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뇌를 지키는 음식 다섯 가지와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 세 가지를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음식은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아마씨 같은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칠십 퍼센트 이상 들어있어요. 이 불포화 지방산이 왜 중요할까요? 뇌는 우리 몸에서 지방이 가장 많은 장기예요. 뇌의 육십 퍼센트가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지방을 먹는 게 중요한 거죠. 연구에 따르면 견과류를 주 오 회 이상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인지 기능 저하 위험이 약 이십오 퍼센트 낮았다고 해요. 특히 호두는 모양도 뇌를 닮았죠? 호두에는 디에이치에이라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데 이게 뇌세포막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매일 아침 손바닥 한 줌 정도만 드세요. 대략 호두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아몬드 스물세 개 정도 되는 양입니다. 그냥 드셔도 좋고 우유나 두유에 갈아 드셔도 좋아요. 요거트에 뿌려 먹어도 맛있습니다. 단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높아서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적당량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좋은 기름입니다. 올리브유와 들기름에는 리놀렌산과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요. 지중해 지역 사람들이 왜 건강하게 오래 사는지 아세요? 바로 올리브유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지중해식 식단을 따른 사람들은 일반 식단을 한 사람들에 비해 치매 발생 위험이 약 삼십 퍼센트 낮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좋은 기름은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고 뇌로 가는 혈류를 개선시켜줍니다. 특히 들기름에 풍부한 오메가쓰리는 체내에서 디에이치에이로 전환되는데 이게 뇌 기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나물 무침이나 샐러드에 들기름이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한 스푼씩 넣어보세요. 중요한 건 가열하지 않고 생으로 드시는 거예요. 오메가쓰리는 열에 약해서 높은 온도로 조리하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볶음이나 튀김에는 일반 식용유를 쓰시고 샐러드나 나물 무침처럼 생으로 먹는 요리에 좋은 기름을 사용하세요. 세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삼치, 꽁치, 연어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생선의 오메가쓰리, 특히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뇌 기능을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생선을 이 회 이상 먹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알츠하이머병 위험이 약 사십 퍼센트 낮았다고 해요. 생선의 오메가쓰리는 두뇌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고 뇌의 염증을 줄여주며 신경세포 간의 신호 전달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드시되 튀기지 말고 찌거나 구워서 드세요. 튀기면 좋은 지방이 파괴되고 오히려 나쁜 기름이 많아질 수 있어요. 참치 통조림도 좋은 선택이에요. 단, 기름에 담긴 것보다는 물에 담긴 참치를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녹색 채소입니다. 시금치, 근대, 아스파라거스, 브로콜리, 케일, 이런 짙은 녹색 채소에는 엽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엽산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 혈액 속에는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게 많아지면 혈관벽이 손상되고 뇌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집니다. 엽산은 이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춰주는 역할을 해요. 실제로 엽산을 충분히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치매 발생 위험이 약 이십 퍼센트 낮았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또한 푸른색 채소에는 비타민 K, 루테인 같은 성분도 많은데 이것들도 뇌 기능 유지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어요. 가능하면 생으로 드시거나 살짝만 데쳐서 드세요. 엽산은 물에 잘 녹고 열에 약해서 오래 끓이면 많이 파괴됩니다. 샐러드로 먹거나 끓는 물에 일에서 이 분만 살짝 데쳐서 나물로 무쳐 드시면 좋아요. 하루 두 접시 정도 매 끼니마다 한 접시씩 드시는 걸 목표로 해보세요. 다섯 번째는 짙은 색 과일과 채소입니다. 토마토, 블루베리, 포도, 석류, 당근, 가지. 색이 진할수록 뇌에 좋습니다. 왜 그럴까요? 짙은 색을 만드는 색소 성분들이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기 때문이에요. 토마토의 라이코펜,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포도의 레스베라트롤, 당근의 베타카로틴. 이런 성분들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뇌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데 이게 쌓이면 세포를 손상시켜요. 마치 쇠가 녹이 슬듯이요. 특히 뇌는 산소를 많이 쓰는 장기라서 활성산소가 많이 만들어지고 그만큼 손상받기도 쉬워요. 항산화 물질은 이런 활성산소를 없애서 뇌세포가 손상되는 걸 막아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은 노인들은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개선되었다고 해요. 과일은 껍질째 드세요. 포도, 사과, 배 같은 과일은 껍질에 항산화 성분이 훨씬 많이 들어있어요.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드시면 뇌 건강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하루에 다양한 색깔의 과일과 채소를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 드시는 걸 목표로 해보세요. 아침에 토마토 주스 한 잔, 간식으로 블루베리 한 줌, 저녁에 포도 한 송이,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럼 이번에는 꼭 피해야 할 음식들을 알아볼까요? 좋은 음식을 먹는 것만큼 중요한 게 나쁜 음식을 줄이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나쁜 음식을 계속 먹으면 효과가 없어요. 첫 번째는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입니다. 버터, 치즈, 생크림, 삼겹살, 베이컨, 튀김, 도넛, 케이크. 이런 음식들에는 포화지방이 많이 들어있어요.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을 자주 먹으면 혈관벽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쌓입니다. 이게 쌓이고 쌓이면 혈관이 좁아지고 막히게 되는 거죠. 특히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뇌세포에 산소와 영양이 공급되지 않아서 뇌세포가 죽게 됩니다. 이게 바로 뇌경색이에요. 연구에 따르면 포화지방 섭취가 많은 사람들은 치매 위험이 약 사십 퍼센트 높았다고 해요. 또한 포화지방은 고혈압, 당뇨, 비만의 원인이 되는데 이런 질환들이 모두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어요. 다만 횟수를 줄이는 거죠. 매일 먹던 걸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으로 줄이고 고기를 드실 때는 기름기가 적은 부위를 선택하세요. 삼겹살보다는 안심이나 등심을, 튀김보다는 구이나 찜을, 생크림 케이크보다는 과일을 선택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술입니다. 특히 과음이 문제예요. 알코올은 뇌에 직접적인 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음을 하면 뇌의 해마라는 부분이 손상되는데 해마는 기억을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곳이에요. 연구에 따르면 과음을 자주 하는 사람들은 뇌 크기가 작아지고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부분이 줄어든다고 해요. 하루에 소주 반병 이상을 마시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치매 발생 위험이 약 일 점 오 배 높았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물론 적당한 음주는 괜찮을 수 있어요. 하루에 맥주 한 잔이나 와인 한 잔 정도는 오히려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죠. 하지만 문제는 적당한 양을 지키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술은 가능한 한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매일 마시는 습관이 있다면 일주일에 이에서 삼 일은 반드시 금주하세요. 한 번 마실 때도 양을 조절해서 소주 기준 반병 이하로 제한하시고 안주로는 기름진 음식보다 채소나 두부 같은 건강한 음식을 선택하세요. 세 번째는 담배입니다. 담배는 백해무익하다는 말 들어보셨죠? 특히 뇌 건강에 최악입니다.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 치매 발생 위험이 약 두 배 높다고 알려져 있어요. 왜 그럴까요? 첫째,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켜서 뇌로 가는 혈액량을 줄입니다. 둘째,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서 혈전이 생기기 쉽게 해요. 셋째, 혈관벽을 손상시켜서 동맥경화를 촉진합니다. 뇌세포는 산소가 부족하면 빠르게 손상됩니다. 담배를 피우면 혈액의 산소 운반 능력이 떨어져서 뇌세포가 산소 부족 상태에 놓이게 돼요. 매일 한 갑을 피우는 사람은 십 년, 이십 년 후 치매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아지는 거죠. 금연이 답입니다. 담배는 양을 줄인다고 해서 해가 줄어드는 게 아니에요. 하루 한 개비도 해롭습니다. 지금이라도 끊으시는 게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혼자 끊기 어려우시면 보건소의 금연 클리닉이나 금연 상담 전화를 이용해 보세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성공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아무리 좋은 정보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만 하시면 어렵지 않게 실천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부터 마셔보세요. 자는 동안 몸이 많이 말라 있어서 혈액이 끈적해져 있거든요. 물을 마시면 혈액이 묽어져서 뇌로 가는 혈류가 좋아집니다. 아침 식사로는 현미밥이나 잡곡밥 한 공기, 푸른색 채소 한 접시, 생선 반 토막 또는 두부 반모, 김치와 된장국을 드세요. 식후 삼십 분에는 견과류 한 줌을 드세요. 호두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점심에는 현미밥이나 잡곡밥, 등푸른 생선 또는 닭가슴살, 채소 반찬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올리브유나 들기름을 활용한 샐러드를 드세요. 식후에는 가볍게 십에서 십오 분 정도 걸으세요. 소화도 잘 되고 혈당도 안정됩니다. 저녁은 점심보다 조금 가볍게 드시는 게 좋아요. 현미밥 반 공기에서 한 공기, 두부나 생선, 채소 반찬 두 가지에서 세 가지, 과일 한 접시를 드세요. 취침 두 시간 전에는 블루베리나 포도를 한 줌 드세요. 매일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견과류 한 줌, 푸른색 채소 두 접시, 좋은 기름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짙은 색 과일 한 가지에서 두 가지, 물 여덟 잔 이상. 일주일에 이에서 세 번은 등푸른 생선, 콩이나 두부를 드세요. 피해야 할 것은 튀김과 패스트푸드, 과음, 담배, 과도한 설탕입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한 가지씩 천천히 습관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일 주차에는 견과류 먹기 습관, 이 주차에는 채소 늘리기, 삼 주차에는 생선 먹는 날 정하기, 사 주차에는 나쁜 음식 줄이기. 이렇게 한 달만 하시면 자연스럽게 습관이 됩니다. 실제로 이런 식습관을 실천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순희님은 육십칠 세인데요. 삼 년 전만 해도 자주 깜빡하고 어지러워서 걱정이 많으셨대요. 손주 이름도 헷갈리고 장 보러 갔다가 뭘 사려고 했는지 잊어버리고 건강검진에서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십 년이나 많다는 얘기를 들으셨죠. 그때부터 매일 아침 호두 다섯 개씩 들기름을 나물에 넣어서 일주일에 세 번 고등어나 삼치, 매일 저녁 블루베리 한 줌을 드셨대요. 육 개월 후 머리가 많이 맑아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예전처럼 어지럽지 않고 손주들 이름도 이제 안 헷갈린대요.
일 년 후 재검진에서 혈관 나이가 칠 년 젊어졌다는 결과를 받으셨어요. 김철수님은 칠십이 세인데 당뇨와 고혈압이 있으셨어요. 아버지가 치매로 돌아가셔서 본인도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 무서웠대요. 그래서 흰쌀밥을 현미밥으로 바꾸고 고기 먹던 걸 반으로 줄이고 생선으로 매일 채소를 세 접시 이상, 튀김과 과자를 끊고 담배도 끊으셨죠. 일 년 후 혈압이 많이 안정되고 혈당도 좋아지고 무엇보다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 들었대요. 예전엔 계단 오르기 힘들었는데 지금은 삼 층까지도 거뜬하고 지금도 매일 아침 삼십 분씩 산책하시면서 건강하게 생활하고 계십니다. 이영자님은 육십오 세인데 사십 대부터 견과류를 꾸준히, 생선을 일주일에 세 번에서 네 번, 채소 위주의 식단, 과일을 매일 두 가지에서 세 가지 드셨대요. 치매 걱정은 한 번도 해본 적 없고 건망증도 거의 없고 요리할 때 레시피도 다 외우고 계신데요. 지금은 친구들이 비결을 물어보면 그냥 좋은 음식을 꾸준히 먹은 것뿐이라고 말씀하세요. 세 분의 공통점은 꾸준히 실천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했다. 한 가지씩 천천히 바꿔갔다. 가족과 함께 했다는 거예요. 특히 세 번째가 중요해요. 한 번에 모든 걸 바꾸려고 하면 부담스럽고 힘들어서 포기하기 쉬워요. 한 주에 한 가지씩만 바꿔보세요. 그게 습관이 되면 다음 걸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 이제 정리해 볼까요? 치매는 갑자기 오는 병이 아닙니다. 수십 년에 걸쳐 서서히 만들어지는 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방이 가능한 병이기도 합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치매의 약 사십 퍼센트는 예방이 가능하다고요. 그 핵심이 바로 오늘 여러분이 무엇을 먹느냐입니다. 꼭 먹어야 할 음식 다섯 가지. 견과류 하루 한 줌으로 뇌세포를 보호하는 오메가쓰리. 올리브유와 들기름 하루 한 스푼에서 두 스푼으로 혈관을 깨끗하게. 등푸른 생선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으로 디에이치에이로 뇌 기능 유지. 푸른색 채소 하루 두 접시로 엽산으로 뇌혈관 보호. 짙은 색 과일 매일 두 가지에서 세 가지로 항산화로 뇌세포 지키기. 피해야 할 음식 세 가지. 포화지방 많은 음식은 튀김과 삼겹살 줄이기. 술은 과음 금지. 담배는 반드시 금연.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 해보세요. 이번 주에는 매일 아침 견과류 한 줌 먹기. 이것만 해도 시작입니다. 다음 주에는 점심이나 저녁에 채소 한 접시 더 추가하기. 삼 주차에는 일주일에 생선 두 번 먹는 날 정하기. 사 주차에는 튀김이나 과자 횟수 절반으로 줄이기. 이렇게 한 달만 하시면 자연스럽게 습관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어떤 행동을 이십일 일 동안 반복하면 습관으로 자리 잡는다고 해요. 한 달만 해보세요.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혼자 하면 힘들어요. 가족과 함께 하세요. 배우자와 함께, 자녀들과 함께, 손주들과 함께. 건강한 식습관은 가족 모두에게 좋은 선물입니다. 같이 장을 보러 가고 같이 요리하고 같이 먹으면서 건강도 지키고 추억도 만드세요. 칠십 대, 팔십 대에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뇌는 놀라운 장기예요. 언제든 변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걸 신경가소성이라고 하는데 나이가 들어도 뇌는 새로운 연결을 만들고 손상을 회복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좋은 음식을 먹고 꾸준히 운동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면 뇌는 반드시 반응합니다. 치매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루 식탁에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드시는 한 끼가 십 년 후, 이십 년 후 뇌 건강을 결정합니다. 기억은 삶의 가장 소중한 보물입니다. 가족과 함께한 추억, 사랑하는 사람들의 얼굴, 행복했던 순간들. 이 모든 걸 끝까지 간직하려면 지금부터 뇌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 오늘부터 짙은 색 과일 한 접시, 견과류 한 줌, 생선 한 토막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기억을 지켜주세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 영상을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카카오톡으로 가족들에게도 보내주시고요. 우리 모두 함께 건강해져야 하니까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려드릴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저는 오늘부터 견과류 챙겨 먹겠습니다. 우리 엄마께 블루베리 사드려야겠어요. 이런 작은 다짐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만듭니다. 건강한 뇌로 백 세까지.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